그 얘기 좀 잠깐 할까? 어. 그러니까 메이저한 게임이 있고 마이너한 게임이 있어. 근데 메이저한 게임이라고 하면 뭐 사람들이 그냥 대학에 가서 예를 들어서 대학에 가서 있는 뭐 신입생, 여학생, 여하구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말하는 건데, 롤, 오버워치, 배틀그라운드 이런 게 이제 메이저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고, 뭐 마이너한 게임이라고 하면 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등등 말고도 뭐 이상한 이상한 어디 양산형 가챠 게임, 뭐 또 뭐가 있지? 헐벗은 미소녀 폰게임 등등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. 아, 각 퍼즐 장르, 퍼즐 게임, 격투 게임 이런 것도 약간 이쪽에 속한다고 생각해, 솔직히 말해서. 그래서 이런 류가 있으면은, 메이저한 게임, 마이너한 게임이 있으면은 메이저한 커뮤니티 게임 커뮤니티는 커뮤가 엄청 많음. 뭐 내가 대충 아는 것만 해도 롤 커뮤가 진짜 여러 개가 있고, 내가 롤 커뮤를 하는 게 없는데 주변에 롤 하는 사람 보기만 해도 롤 커뮤가 엄청 많은 게 보여요. 사람 모으는 커뮤, 뭐 통계 에이피아이 통계 수집하는 커뮤, 뭐 그냥 개인 뻘글 올리는 커뮤 등등 커뮤가 엄청 많아서 선택지가 엄청 많아. 근데 하, 하스스톤 약간 이 중간에 있음. 하스스톤 좀 애매함. 마이너한데 메이저해. 이상한 게임이기 때문에. 근데 마이너한 게임은 커뮤가 적거나 없음. 없는 게임들도 있을 거야 아마. 그러니까 선택지가 없음. 여기서 선택지가 없는 게 왜 무서운지 알아? 메이저한 게임의 커뮤니티가 있으면은 아 그냥 예를 들어서 여기 사람들이랑 나랑 안 맞는다, 그냥 거르면 돼. 마이너한 게임 커뮤는 여기가 아니면 정보를 구할 데가 없는 경우가 생길 때가 있어요. 말도 안 되는 거야 그거는. <laughs> 여기 사람들이랑 안 맞아. 그럼 근데 이게 왜 웃긴 거냐면은 이 마이너한 게임 커뮤니티는 선택지가 이상해져. 그 일 번 일 번 그 십덕 소아성애자, 이 번 디씨 야겔 역겔 반감노 이러, 이러고 있는 사람들 이제. <laughs> 그래서 삼 번 그 외 이제 사람들 그거 없는 좀 거의 유령 커뮤. 셋 중 하나를 선택해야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웃긴 게 이, 이, <laughs> 이 생각해보면은 거를 타산이 없어. 여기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이제 어 뭐라고 부르냐? 근첩이라고 불러요. 여기 들어가면 이제 사람들이 뭐라고 부르냐? 일베충이라고 불러요.
<laughs> 여기는 이제 활동이 없어. <laughs> 나도 유령. 그니까 선택지가 없는데 이제 이지선다를 딱 걸었다고 생각을 해봐. 이게 웃긴 거라니까. 아씨, 근접 소리 듣기 싫은데 여기 들어가면은 근접 소리 듣기 싫어가서 가면 이제 반갑노 이기 이러고 있어야 돼. 말이 안 돼요. <laughs> 그니까 나는 굳이 왜 이걸로 이지선다를 걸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마이너한 게임 커뮤니티는 진짜로 이런 경우밖에 없어. 그냥 다양한 사람들이 <laughs> 섞인 평범한 커뮤가 있다? 이게 있으면 이미 마이너한 게임이 아님. 이게 있다는 거는 마이너한 게 아니야, 결론은. 어, 어, 그니까 뭔 소리냐면은 여기에 소속돼 있는 사람들도 소속감을 서로 느끼고 여기에 속해 있는 사람도 소속감을 느껴요. 즉 제대로 된 정보를 구하려면 이런 데밖에 선택지가 없는데 여기 들어가면 이제 주로 음 굳이 내가 생각하는 각 커뮤니티에 대한 단점, 이거는 그냥 사실상 없는 거나 다름없으니까 굳이 언급 안 해도 된다면은 위의 경우에는 자기 세계가 너무 강함. 사람들이 좀 어떤 면에서 좀 사회성이 좀 떨어지는 느낌 나는 게, 아, 너무 대화가 좀 안 통할 때가 있다라든지 자기 세계가 강해가지고 이게 내가 원하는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그냥 얘 자랑질하는 거 듣는, 듣거나 이게 끝나는 경우도 많다. 그래가지고 이런 커뮤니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가끔 정보 수집이 도움될 수도 있지만 어떻게 보면 남들 비틱질하는 것밖에 못 보는 경우가 더 많다. 그러면은 이제 이 경우에는 문제가 뭐냐면은 지나친 공격성이 제일 큰 문제라고 생각해. 좀 심해. 아니 그냥 지나친 공격성이 어느 수준이냐면은 거의 그냥 남이 예를 들어서 어 이 사람들이랑 같이 밥을 먹고 있다, 예를 들어서 예, 그럴 리는 없겠지만 이런 인간들이랑 밥을 먹고 있다가 내가 젓가락질로 하나 실수하면 이제 패드립 먹을 것 같아요. 아마 그런 느낌이 있어. 그러니까 뭘 해도 공격적인 사람들이야, 여기 사람들은. 그게 이게 왜 사람들이 이렇게 사람들이 날이 서 있지 싶을 정도로 좀 공격적이고, 그리고 자기네들이 소속감이 있는데 이 소속감에서 벗어난 사람들에 대해서 더 공격적이야. 예를 들어서 아, 어, 어떤 수준이냐면은 너 왜 존댓말해? 너 어디 뭐 근첩이냐? 막 이런 소리 들은 그런 특유의 공격적인 공격성이 있어. 그러니까 이 진, 약간 지나친 소속감이 있다고 나는 생각해요. 음, 그래. 뭐 이상한 이상한 짤 올라오는 거? 이거는 두 사이트의 공통점 아닐까? 둘 모두의 그런 이상한 인간들은 있기 때문에 사실 이건 어느 특정한 걸 욕, 싸잡아 욕하는 게 아니라 어딜 가도 그런 인간은 있지 않나 싶어요. 그래. 디씨 하면서 욕 안 먹는 게 불가능함. 난 그래서 디씨를 안 해요. 어, 하면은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가지고. 예를 들어서 내가 하는 게임 중에서 철권도 있는데 철권 커뮤니티 제대로 된 게 철권 갤러리밖에 없어요, 디씨에. 근데 철계를 하다 보면은 어, 글 한, 한 페이지만 읽어도 기분이 나빠지더라. 사람들이 너무 공격적이고 너무 좀 세게 말하는 게 이런 게 있어가지고.
그러니까 유동 분탕이라는 말도 좀 웃기다고 나는 생각해요. 유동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뭐 유동, 유입 이런 표현인데 어, 모든 사람들이 다 고여야 되나? 새로운 사람을 왜 맞이해주지 않고 그걸 유동이나 유입이라고 해서 싫어한다는 것 자체가 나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. 근데 웃긴 게 결국 이쪽은 점점 이제 좀 사라지고 있는 추세이고, 어떻게 보면은 네이버 카페가 약간 이런 경향성이 있다고 나는 생각하는데, 요새 네이버 카페, 카페가 있을 수 있나요 요새? 잘 보이지도 않죠. 뭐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 카페가 있는지도 모르겠지만 이쪽이 좀 더 대세가 되고 있거든요. 뭐 디씨가 그렇고 아카라이브도 어떻게 보면 이런 쪽이라고 생각해. 그래서 어 그치. 딱 뭐 특정 사이트, 어떻게 보면 이게 루리웹과 디씨만 그런 게 아니라 이쪽이 네이버 카페가 그렇고 지금은 아카라이브가 이렇다. 대충 이래요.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야. 내가 모든 네이버 카페를 다 방문하고 모든 아카라이브 채널 다 방문한 건 아니니까. 근데 내가 아는 한 대부분의 마이너한 네이버 카페는 다 그렇고 히어로즈 오브 더 스톰을 포함한 마이너한 게임 아카이브는 다 그래요. 어, 다 이래요. 그러니까 이, 이 공식이 어느 정도 성립된다 이거야. <laughs> 그래, 이게, 이게 웃겨. 그래가지고. 그래가지고 이 어떤 사람, 그런 사람도 있을 거야. 정보를 구하기 위해 게임 커뮤니티를 하는데 눈물을 머금, 머금고 이제 반감노 해야 되는 사람들이 존재할 겁니다. <laughs> 이제 하, 서렌, 서렌 치고 그냥 <laughs> 둘 중 하나의 양자택일에서 어느 한쪽을 택해야 되는 그런 슬픈 사람들이 어딘가에 존재해야 될 거예요. 어, 뭐 그래서 사실 뭐 약간 공격적인 거, 약간 커뮤니티에서 뭐 약간 세게 말할 수도 있죠. 뭐 약간 소속감 느끼는 거, 뭐 그럴 수도 있죠. 근데 이게 지나친 건 좀 꼴보기 싫다 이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말 좀 연하게 할 수 있잖아. 그 정도는 좀 아카라이브를 즐겨주시는 여러분들도, 뭐 아카라이브 한다고 내가 지금 비, 비난하거나 매도하는 건 아니야. 어, 오해하지 말아줬으면 해요. 내가 한 말은 사람한테 너무 지나치게 모질게 대하지 말자 이런 얘기 하는 거예요. 그냥 굳이 좀 더 부드럽게 사람을 대하고 평화롭게 살자. 어. <laughs> 그런 게 대충 이 얘기의 핵심이다. 사실 이 모든 걸 벗어나기 위해서 이 두 가지 지, 지옥의 이지선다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어, 다양한 사람들이 섞인 평범한 커뮤를 쓰는 거고, 그러려면 마이너한 게임을 탈피하는 수밖에 없어요. 그치. 어. <laughs> 그러니까 이걸 벗어나려면은 결국은 해야 된다. 어? 뜨기 시작했나? 이거 사이즈 좀 조절해야 될까요? 어, 드디어 시작됐나 보네. 이게 좀 뜨는데 좀 걸렸나 보네.